최근 국제 금 시세가 롤러코스터를 타듯 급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여기에는 미중 간의 치열한 패권 다툼이 깊숙이 개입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향후 금 가격이 요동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럼 금값의 급락과 반등 뒤에 숨겨진 비밀을 하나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죠. 십이월 말경 금 가격이 갑자기 절벽처럼 수직으로 떨어지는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다 다시금 상승하려는 움직임으로 차트가 마무리되어 있죠. 그런데 여러분, 단순해 보이는 이 가격 변동 속에 사실은 금융시장을 뒤흔들 만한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선 표면적으로 드러난 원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미국의 시카고 상품 거래소, 즉 씨엠이는 명목상 민간 거래소입니다만 실상은 미국 정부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부의 의중이 반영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이곳에서 지난해 연말부터 금 선물의 위탁 증거금을 두 차례나 기습적으로 인상했습니다. 적용 날짜를 보면 십이월 삼십일일 그리고 일월 이일 이렇게 연달아 두 번이나 올린 셈이죠. 선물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만약 계약 규모가 백 달러라고 칩시다. 현물과 달리 선물은 대략 오 달러 정도의 증거금만 계좌에 넣어두면 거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현재 금 선물 거래의 경우 한 계약의 규모가 무려 사십사만 달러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기존에는 한 계약당 증거금이 얼마였느냐? 바로 이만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거래소가 이 증거금을 예고도 없이 갑자기 이만 사천 달러로 상향 조정해버린 겁니다. 자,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포지션을 유지하려면 계약당 순식간에 사천 달러라는 현금을 추가로 입금해야 합니다. 만약 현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강제로 청산, 즉 반대 매매를 당하게 되죠. 그래서 금값이 폭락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는 금값 상승에 베팅한 롱 세력과 하락에 베팅한 숏 세력 간의 결정적인 체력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증거금이 인상되었습니다. 그러면 상승을 보고 샀던 쪽이든 하락을 보고 팔았던 쪽이든 선물 시장에 참여한 모든 플레이어는 계약당 사천 달러를 추가로 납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신의 포지션이 유지되니까요. 그런데 상승 쪽에 베팅한 세력은 주로 개인 투자자나 헤지펀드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상대적으로 현금 동원력이 부족합니다. 결국 추가 증거금을 납입하지 못해서 상승 포지션을 잡았던 물량들이 대거 청산당하며 무너진 것이죠. 반면 하락 쪽에 베팅한, 즉 숏 포지션 세력은 주로 글로벌 거대 은행들입니다. 이들은 자금력이 막강하죠. 당장 현금을 채워넣을 여력이 충분합니다. 결국 거대 은행들은 버텨냈고 자금력이 약한 상승 베팅 세력만 먼저 떨어져 나가면서 매물이 쏟아져 금값이 급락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증거금 부족 사태로 인해 개인 투자자들의 금 선물이 강제로 매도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부터 일월 이일까지 가격이 주저앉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면 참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멀쩡하게 계약당 이만 달러로 잘 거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래소 측에서 룰을 바꿔서 앞으로는 이만 사천 달러를 내라며 일방적으로 사천 달러나 올려버린 셈이니까요. 철저하게 계약을 중시한다는 미국 같은 금융선진국에서 이런 불공정해 보이는 일이 벌어져도 되나 싶지만 약관상으로는 전혀 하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서구권의 오래된 전설이나 문학을 보면 악마와도 계약서를 쓰고 거래를 하죠. 그만큼 서구 사회는 계약 문구를 신성시합니다. 이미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약관에는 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 필요하다면 증거금을 인상할 수 있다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따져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금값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유독 시카고 상품거래소를 불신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금값이 떨어질 때는 가만히 구경만 하다가 가격이 급등할 조짐만 보이면 어김없이 선물, 증거금을 인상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찍어 누르는 패턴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장에는 음모론이 끊이질 않았죠. 사실 이건 단순한 음모론을 넘어 공공연한 비밀에 가깝습니다. 금값이 치솟으려고 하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시장에 개입하고 가격을 방어하려는 움직임. 이것이 바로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보여온 전형적인 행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에 이렇게 다급하게 두 번이나 증거금을 올려서 억지로 금값을 끌어내려야만 했을까요? 이 배경에는 정말이지 섬뜩한 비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당시 금시세는 사천이백삼십 달러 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일, 불과 일주일 만에 사천오백삼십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단기간에 무려 칠 퍼센트나 폭등한 것인데 무거운 금시장에서 이 정도 변동폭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자, 이렇게 금값이 예상 범위를 벗어나 급격하게 튀어오르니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연말, 월가의 공룡이라 불리는 거대 은행들, 즉 불리언 뱅크들이 천문학적인 손실을 입을 위기에 처한 겁니다. 심지어 월가 일각에서는 이러다 몇몇 은행이 파산하는 것 아니냐는 흉흉한 소문까지 나돌았습니다. 아니, 금값이 조금 올랐다고 해서 그 거대한 은행들이 파산 위기라니 언뜻 이해가 안 가시죠? 바로 여기에 금융 시스템의 무서운 뇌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내막을 자세히 파헤치기 전에 먼저 이 불리언 뱅크라는 녀석들의 정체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불리언 뱅크란 국제 금시장에서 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거래하는 은행들을 지칭하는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글로벌 초대형 은행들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국제적 기준을 충족하는 불리언 뱅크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정식 불리언 뱅크가 되려면 런던 금시장 연합회, 즉 엘비엠에이의 회원사가 되어야 하고, 그 중에서도 시장 가격을 조성하는 마켓 메이커가 되려면 그 자격 요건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이 은행이 보증하는 금은 의심할 여지 없는 진품이라는 절대적인 신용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금에는 텅스텐 같은 불순물을 섞을 수도 있고 중량을 속이는 등 온갖 사기가 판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제이피모건 같은 곳이 보증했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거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은행 자체의 신용도가 금의 순도를 대변할 수 있을 정도의 자격을 갖춰야만, 불리온 뱅크의 선정 기준이 엄격한 것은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해 필연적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영화에서나 볼 법한 철통 같은 보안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금이라는 실물 자산을 다루기 위해서는 난공불락의 금고시설은 기본이고, 이를 안전하게 이동시킬 특수물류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춰야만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한 대표적인 불리온 뱅크는 어디이며 누가 그들의 주 고객일까요? 현재 전 세계 금시장을 주도하는 곳은 단 열한 개의 글로벌 투자은행으로 압축됩니다. 여러분이 익히 들어보셨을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최상위 금융사들이 바로 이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들입니다. 이들과 거래하는 고객층 또한 그 격이 다릅니다. 가장 큰 손은 단연 각국의 중앙은행들이며 그 뒤를 이어 국부펀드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축은 거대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워낙 막대한 자금을 운용하는 주체들이다 보니 거래 규모 자체가 천문학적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최근 시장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경쟁적으로 막대한 양의 금을 매집하고 있는 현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다소 우려스러운 점은 한국은행만이 이러한 흐름에서 비켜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경제 규모를 감안할 때 금 보유량이 세계 최저 수준이라는 점은 경제 전문가로서 상당히 아쉬운 대목입니다만, 오늘은 국내 정책에 대한 비판보다는 시야를 넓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글로벌 골드 워, 즉 금 확보 전쟁이 왜 촉발되었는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금 보유 전략에 대해서는 추후 별도로 심도 있게 다루기로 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들 불리온 뱅크는 금을 유통할 때 아주 독특한 영업 방식을 고수합니다. 각국 중앙은행의 매수 수요가 폭증하는 상황에서 은행들은 고객이 원할 때 즉시 금을 공급할 수 있도록 선제적으로 대규모의 실물금 재고를 확보해둡니다. 적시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 막대한 양의 금을 창고에 쌓아두는 것이 이 비즈니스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불리온 뱅크의 수익 모델입니다. 이들은 금값의 등락으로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중개 수수료를 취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금 가격 변동 리스크에 노출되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그렇다면 창고에 금이 쌓일 때마다 이 위험을 어떻게 해지할까요? 보유한 실물 금의 양만큼 선물 시장에서 매도 포지션을 취하는 방식을 씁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손익이 상쇄되어 온전히 수수료 수익만 챙길 수 있는 안전한 구조가 완성됩니다. 즉, 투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순수하게 가격 변동, 특히 가격 하락으로 인한 재고가치 손실을 방어하기 위해 기계적으로 선물 매도를 걸어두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이것은 교과서적인 리스크 관리 기법입니다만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금값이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급등할 경우 선물 매도에 필요한 증거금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가령 사십사만 달러에 계약한 금 선물이 갑자기 사십칠만, 사십팔만 달러로 치솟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계좌의 잔고가 부족해지므로 즉시 막대한 추가 증거금을 납입하지 않으면 강제로 포지션이 청산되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바로 최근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금 가격이 수직 상승하면서 불리온 뱅크들의 평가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입니다. 본래는 보유 중인 실물 자산의 가치 하락을 방어하려고 선물 매도를 해둔 것인데 역설적으로 가격 폭등장이 연출되자 이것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레버리지 구조를 기억하십니까? 통상 사십사만 달러 규모를 거래할 때 필요한 증거금은 약 이만 사천 달러 수준입니다. 이는 매우 높은 레버리지를 의미하죠. 즉, 금값이 단 오 점 사 퍼센트만 올라도 원금인 증거금이 전액 손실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상승폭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원금의 네 배를 물어내야 하는 치명적인 상황에 직면합니다. 선물 거래가 가진 양날의 검이죠. 따라서 아무리 자금력이 풍부한 은행이라도 가격 상승세가 멈추지 않는다면 증거금을 메우다 못해 파산에 이르거나 회복 불가능한 재무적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넉 달 사이 금선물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십니까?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이는 기존 증거금의 수배에 달하는 자금을 긴급히 수혈해야만 버틸 수 있었던 비상사태였음을 시사합니다. 물론 선물 만기가 통상 삼 개월 단위이므로 넉 달 내내 손실을 그대로 떠안은 은행은 많지 않겠지만 일부 은행들은 내부적으로 상당한 비명을 질렀을 겁니다. 증거금 대비 몇 배의 손실이 확정되었을 테니까요. 문제는 이 손실이 당장 드러나지 않더라도 연말 결산 시점이 다가오면 상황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회계 장부를 마감해야 하는 시기에 은행의 대규모 손실이 재무제표에 그대로 노출되는 것은 치명적입니다. 때문에 십이월 말 장부를 닫기 직전에 이른바 윈도우 드레싱, 즉 재무 건전성을 포장하기 위한 인위적인 조치가 절실했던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이 시카고 선물거래소의 움직임을 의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 불리온 뱅크들의 천문학적 손실을 은폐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금 가격을 찍어 눌러 급락을 유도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제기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뇌관은 따로 있습니다. 금값 상승세가 지속되자 선물 만기 시점에 현금 정산 대신 실물금을 직접 인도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고도로 파생상품화되어 있어 선물 거래 후 실제로 금을 주고받기보다는 차액만 현금으로 정산하고 끝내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거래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서류상으로만 정리되었지 진짜 금을 내놓으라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시장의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불리온 뱅크들이 금은 충분하다고 주장하지만 시장의 신뢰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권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서구 은행들의 지급 능력을 불신하며 실물 인출을 서두르는 조짐이 보입니다. 선물 계약의 만기일이 도래했을 때 단순히 현금으로 차액을 정산하는 것이 아니라 실물금을 반드시 내놓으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만약 실물을 인도하지 못한다면 신뢰할 수 없다는 아시아 중앙은행들의 압박이 거세지면서 관련 업계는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직면했습니다. 사실 금시장은 소수의 불리온 은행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데 이들이 실제 보유한 금도 없이 매도 포지션을 취하는 이른바 네이키드 공매도를 관행처럼 일삼아왔다는 의혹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이었죠. 과거에는 이러한 불리온 은행들이 절대적인 우위에 있었고 매수자들이 약자의 위치에 있었기에 별다른 잡음 없이 넘어갈 수 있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역전되었습니다. 막대한 자금을 쥔 각국 중앙은행과 국부펀드들이 시장의 새로운 지배자로 부상하며 계약대로 실물을 즉시 내놓으라고 강력하게 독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전세계 제련소를 샅샅이 뒤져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실물 인도 의무를 이행해야만 하는 미국의 불리온 은행들은 아시아로 보낼 금괴를 마련하기 위해 지금 동분서주하며 물량 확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뉴욕 상품 거래소인 코멕스에서의 실물 금 인도 통지 건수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선물 시장에서 종이금을 현금으로 대충 정산하고 끝내던 관행이 깨지고 실제로 금을 인출해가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의 국면을 요약하자면 서방 국가들이 좌지우지하던 금시장의 패권이 동양으로 넘어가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입니다. 그동안 서구 은행들은 실체가 없는 선물 매도, 즉 가짜 금 혹은 종이 금이라 불리는 파생상품을 통해 국제 금 시세를 인위적으로 억눌러 왔습니다. 미국 시장 내에서 가격을 통제하는 것이 가능했으나 중국과 인도, 싱가포르 등 아시아의 국부 펀드들이 실물 인도를 끈질기게 요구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실제 금이 없이는 더 이상 시장을 기만할 수 없는 한계점에 봉착한 것입니다. 현재 제련소들이 겪고 있는 공급 대란은 그동안 금융 세력들이 실물 없는 서류상의 거래로 시장을 왜곡해왔다는 의구심을 확신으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과거 뉴욕 코멕스 시장에서는 선물 만기 시구십칠 퍼센트가 현금 결제로 마무리되었으나 최근에는 실물 인수 비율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현금 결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로 줄고 오 퍼센트가량이 실물로 빠져나가는 구조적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어떤 방식으로 반격에 나섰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상하이금 거래소는 철저히 현물 거래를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시아권에서 금실물이 지속적으로 유출되는 현상의 배후에는 상하이 거래소가 뉴욕 시세보다 온스당 오십 달러에서 최대 백 달러까지 높은 프리미엄을 얹어주는 가격 정책이 있습니다. 자본의 논리에 따라 당연히 가격을 더 쳐주는 곳으로 물량이 쏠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미국과 유럽에 보관되어 있던 금괴들이 중국으로 급속히 빨려 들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하이 거래소가 의도적으로 고가 정책을 유지하며 전 세계의 실물금을 블랙홀처럼 흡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한 전례 없는 실물 품귀 현상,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말을 강타한 핵심 이슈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장 뒤편에 숨겨진 또 하나의 중요한 내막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금값은 온스당 사천오백삼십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만약 이 시점에서 시카고 상품거래소, 즉 씨엠이가 인위적인 가격 억제에 나서지 않은 상태로 베네수엘라 침공 사태가 터졌다면 금값은 순식간에 오천 달러 선을 돌파했을 것입니다. 이는 불리온 은행들의 연쇄 파산이나 천문학적인 손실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였습니다. 따라서 일월 삼일에 베네수엘라 침공 계획을 사전에 인지하고 있었던 미 재무당국이나 금융수뇌부는 급히 씨엠이 측에 연락을 취해 글로벌 충격이 오기 전에 금값을 선제적으로 끌어내리라는 식의 긴급 지시를 내렸을 개연성이 매우 큽니다. 십이월 말에 기습적으로 단행된 선물 증거금 인상 조치와 그로 인한 금 가격의 인위적인 급락은 결국 은행권의 붕괴를 막기 위한 사전 작업이자 일월 삼일 베네수엘라 사태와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물론 내부의 은밀한 사정을 완벽히 검증할 수는 없겠지만 사건의 전개를 복귀해 볼 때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베테랑 금융 전문가가 이를 모르고 있었을 리 만무합니다. 당연히 시장 붕괴를 막기 위해 금선물 가격을 강제로 조정하는 조치를 취했을 것이라 충분히 추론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근본적인 의문을 갖게 됩니다. 중국과 인도, 싱가포르를 비롯한 수많은 국가, 특히 브릭스 진영은 왜 이토록 금 확보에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그들은 종이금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손에 곤수 있는 실물금 확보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데 여기에는 거대한 전략적 배경이 있습니다. 미국이 향후 막대한 양의 달러를 발행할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가오는 오월 새로운 연준 의장을 지명하게 되면 자신의 정책 기조를 충실히 따를 임무를 안칠 것이 확실시되는데, 이는 곧 미 연방준비제도가 전례 없는 수준의 유동성을 공급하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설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통제 불능의 상태로 치닫고 있습니다. 상환 능력을 벗어난 수준까지 빚이 불어난 상황에서 누가 미국의 국채를 선뜻 사주려 하겠습니까? 결국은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 국채를 스스로 매입하는 양적 완화의 재개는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달러 가치의 폭락이 예견되는 이 시점에 브릭스는 금을 기반으로 가치가 보증되는 새로운 통화 시스템을 구축하여 달러 패권에 정면으로 도전하겠다는 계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브릭스 국가들이 미국에 대항하고자 해도 기축통화인 달러의 위상 때문에 경제적으로 상대가 되지 않았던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만약 브릭스 진영이 자신들의 통화 시스템을 금본위제에 기반하여 전면적으로 재편한다면 이는 글로벌 경제 판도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브릭스 국가들은 매우 의미심장한 행보를 보였는데요. 바로 유닛이라는 새로운 기축통화 모델을 구체적으로 구상한 것입니다. 이 유닛의 발행 구조를 살펴보면 상당히 전략적입니다. 담보자산의 사십 퍼센트는 실물금으로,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브릭스 가맹국들의 현지 통화로 구성하여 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통화의 발행 한도가 금 보유량에 철저히 연동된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법정화폐야 중앙은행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찍어낼 수 있지만 자산가치의 사십 퍼센트를 금으로 충당해야 한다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막대한 양의 실물금을 비축해두지 않는다면 유닛의 추가 발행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즉, 미 달러화와 경쟁할 수 있을 만큼의 유동성을 공급하려면 필사적으로 금을 확보해야 한다는 뜻이며, 이것이 최근 브릭스 국가들이 공격적으로 금을 매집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은 미국의 서류상 금, 즉 파생상품 기반의 금시장과 브릭스가 주도하는 실물금 시장 간의 정면 충돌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뉴욕 금융시장은 실물이 아닌 선물 거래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종이금의 거래 규모가 실물 대비 무려 스무 배를 상회할 정도로 미국은 철저히 신용에 기반한 시스템을 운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아시아 국가들이 바로 이 괴리를 전략적으로 파고든 것입니다. 미국 너희가 가진 건 장부상의 숫자뿐이지 않느냐? 실제 금덩어리는 우리가 싹쓸이 하겠다라는 셈법이죠. 너희는 종이 쪼가리로 숫자 노름이나 해라. 우리는 진짜 자산을 챙기겠다는 식인데, 이를 두고 금융권에서는 아시아 진영이 주도하는 금의 역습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러한 기조가 이어져 실물금이 브릭스 금고로 계속해서 빨려 들어간다면 향후 글로벌 금융시장의 판도는 뿌리째 흔들릴 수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물론 미국 당국도 이러한 시나리오를 모를 리 없습니다. 실물 자산의 유출이 지속될 경우 장기적으로 달러 패권에 치명적인 위협이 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복잡한 정치적 변수가 작용합니다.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먼 미래의 패권 수호보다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 즉 십일월 중간선거 승리가 훨씬 시급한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선거에서 승리하려면 경기를 부양해야 하고 필연적으로 유동성을 풀어야 합니다. 만약 실물금을 지키겠다고 긴축 정책을 펼친다면 선거 패배는 불보듯 뻔한 일이죠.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팔 년 대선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삼선 도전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했거니와 설령 본인이 아니더라도 공화당 재집권에 성공해야만 자신을 둘러싼 각종 사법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정치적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결국 올해 말 중간선거와 차기 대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확장적 통화정책을 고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긴축을 통한 금방어 전략은 정치적으로 자살골이나 다름없다는 것이 미국의 딜레마입니다. 지난 연말 미국이 급하게 금선물 증거금을 인상하며 시장 과열을 진정시킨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응급처치였던 셈이죠. 허나 현재 월가의 거대 불리언 은행들이 실물을 충분히 확보하지 않은 채 공매도 포지션으로 금값을 인위적으로 누르고 있다는 의구심이 시장에 팽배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시아 국가들이 멈추지 않고 실물을 매집한다면 머지않아 뉴욕 금 시장은 감당하기 힘든 공급 충격에 직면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해 보입니다. 물론 전반적인 패권 경쟁에서 미국이 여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이 거대한 경제전쟁의 결말을 섣불리 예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 치열한 전장에서 금이 가장 강력하고도 전략적인 대결 수단으로 급부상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복귀해보면 미국은 귀금속 가격이 급등할 때마다 종이금이나 종이은 같은 파생상품을 이용해 시세를 조절해온 전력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은가 폭등 당시 대량의 종이 은을 발행해 가격을 폭락시켰던 사례가 대표적이며 이천십일 년에도 유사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당시 미국은 선물증거금을 무려 다섯 차례나 인상하는 강수를 두며 금값 상승세에 찬물을 끼얹었고 이는 시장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히며 시세 하락을 유도했습니다. 그러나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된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인위적으로 금값을 떨어뜨린다면 오히려 중국과 인도 같은 경쟁국들에게 저가 매수의 기회를 선물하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맙다. 덕분에 싸게 산다라며 금매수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하는 셈이기에 미국으로서도 섣불리 움직이기 힘든 형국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말과 같은 비상 상황이 아니라면 미국 당국이 반복적으로 시장에 개입하는 것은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저 또한 향후 전개될 통화전쟁의 양상을 완벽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변수가 워낙 많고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전쟁의 최전선이 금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점은 명확하기에 우리 대한민국 역시 국가적 차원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금보유량을 확보하는 헤지 전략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오늘 준비한 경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가격 조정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 더욱 공격적으로 금을 확보할 수 있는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는 셈입니다. 따라서 지난 이천이십오 년 말과 같은 극단적인 위기 상황이 재현되지 않는 한 외환 당국이 시장에 반복적으로 개입하기란 현실적으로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향후 글로벌 통화전쟁의 전개 양상을 제가 섣불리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금시장이 이 치열한 패권 다툼의 최전선이 되고 있다는 점은 명확하기에 우리 대한민국 역시 국가 경제의 안전판으로서 일정 수준 이상의 금 보유량을 확충하는 전략적 접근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박정원의 지식한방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